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가물치 연못에는 생명들이 꿈틀대고 있습니다. 이미 수채들은 상당수가 저렇게 잠자리가 되어가고 있고요. 여기저기 개구리들이 종류별로 보입니다. 발에 치일 정도로 많이 보이고 있는 개구리들. 맹꽁이랑 금개구리만 나오면 한국에 있는 개구리들은 다 보는 듯. 지난번엔 그냥 도마뱀이었지만 이번에는 장지뱀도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 저기서 머리만 빼놓고 절 쳐다보고 있는데 지금 보이시나요? 오! 장지뱀 옆으로 무자치도 한 마리 나왔습니다. 크기가 장난이 아닌 걸 보면 저번에 나왔던 그 녀석인 것 같은데 개구리를 먹으러 나왔나 봐요. 오, 크다 커. 1m가 조금 안 돼 보이는 녀석인데 제 인기척이 느껴지자 바로 도망을 갔습니다. 아, 조금만 늦게 나올걸. 유튜브 각 다 놓쳤네. 다른 곳보다 여름이 빨리 오는 홍천의 늦봄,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낮 기온이 29도, 새들도 더운가 봅니다. 이미 한바탕 크게 목욕을 마친 오리들. 그리고 지금은 알을 품다 나온 거사미가 목욕을 즐기고 있어요. 몸이 무거워서 쉽게 나오진 못합니다. 땅이 쩍쩍 갈라지고 있어서 잔디에 물을 주고 있는데 공작 부인이 어슬렁거립니다. 공작이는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네요. 제 뒤에서 제 등을 꼬집고 있는 중. 양양이는 신나게 풀 뜯다가 엄마를 잃어버렸습니다. 덕분에 깜짝 놀란 공작이 새가슴입니다. 평화롭게 저 뒤에서 물 주고 있던 이때 갑자기 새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거위 쪽으로 내려꽂는 커다란 새, 깜짝 놀랐어요. 까마귀였습니다. 그리고 이걸 보고 제 앞에 붙어 있다가 쏜살같이 달려온 공작이.
거위들은 멀뚱멀뚱인데 공작이 혼자 대치를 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까마귀는 그냥 계란 먹으러 온 듯 새들한테는 신경을 쓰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공작이한테도. 오, 도망가는데요? 오, 이걸 쫓네. 곳에 공작 부인이 사라졌길래 찾으러 왔더니 요 녀석은 천하태평. 애들이 까마귀 무서운 걸 모릅니다. 까마귀는 오리도 잡아먹는데 말이죠. 아직 분이 덜 풀린 듯한 공작이는 계속해서 어딘가를 향해 시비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다가는 또 제 앞에 와서 시비 걸기. 긴 것만 보면 아주 사족을 못 써요. 이게 DNA에 각인이 되어 있나 봅니다. 노끈을 달고 있는데 이번에는 끈을 묶고 있는데 계속해서 쪼아댑니다. 뱀이 먹고 싶으면 직접 사냥을 해라. 아예 자리까지 깔고 누워서 일을 잘하나 감시 중입니다. 까마귀 한번 쫓고 오늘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옆에서 공작 부인이 얼쩡대는데 신경도 쳐다도 안 봅니다. 저런 공작이의 꼴을 한번 흘낏 보고 다시 집으로 들어가 버리는 부인. 그 사이 끈도 다 달았겠다. 오늘은 딱이랑 별이를 밖으로 꺼내놨습니다. 건초 먹다가 갑자기 끌려 나와서 어안이 벙벙한 별이. <laughs> 입에 건초를 물고 있어요. 딱이는 또 묶여 있어서 무념무상. 눈에 초점이 없죠. 오, 별이는 그래도 나오자마자 환삼덩쿨을 흡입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최근에 보신 분들은 나귀를 왜 키우냐고들 물어보시던데, 나귀들은 사실 서구의 농장에서는 근래에 총을 사용하는 대신에 키워지는 동물들입니다. 원체 순하고 다른 동물에 대해서 적개심이 거의 없는데 포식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격한 녀석들이거든요. 거위들이 집을 지키는 용도로도 많이 키워지긴 하지만 살기나 매를 이기기는 쉽지가 않고 그래서 나귀들을 데리고 온 겁니다. 요 녀석들 온 지도 거의 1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 별이의 배가 빵빵 불고 있어요.
올해에는 운이 좋으면 새 식구가 생길지도. 자, 나귀들도 풀어놓고 다시 식물들에 물을 주고 있습니다. 수컷인 따귀만 묶어두는 건 저 녀석이 천방지축으로 여기저기 뛰어다녀서 임시방편. 근데 햇살이 세서 그런지 나오자마자 또 집으로 들어가고 싶은 듯. 건초를 한 무더기 갖고 와서 어르고 달랩니다. 오! 왜 이래? 영문을 모르게 공작이한테 한 대 맞았어요. 바로 응징 갑니다. 이제 보니 공작이의 애착 형성이 나귀들하고 된 듯해요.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서 그런가 자기가 사람이 아니라 나귀라고 생각하는 듯. 밥 먹는데 꼭 붙어서 귀찮게 하는데 나귀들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려니 하는 듯 계속 저러고 있네요. 어째 공작 부인보다는 나귀들이랑 더 친해 보이네요. 나귀들 쫓아다니느라 제 근처에도 오지 않습니다. 아무리 밖으로 나오려고 해도 청소를 더 이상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제는 이렇게 이동 범위를 조금씩 넓힐 겁니다. 원래는 잔디밭을 만들고 있는 이쪽에다가 방목을 하려 했지만 아직은 좀 이릅니다. 잔디가 조금 더 커져야 돼요. 자, 무더운 여름날 오늘의 하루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줄스클럽에서는 돌배 도라지즙을 할인 행사 중이고요. 농가상생 프로젝트로 진행하는 것이라 수익금이 많지는 않으나 수익금은 모두 다 컨텐츠로 사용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